결혼을 하고 육아에 전념하기 위해 직장을 그만두게 되는 우리나라의 여성들, 가정을 꾸려나가던 여성들이 다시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 세상으로 나서기엔 이들을 둘러싸고 있는 벽이 너무도 두껍습니다. 다시 일을 시작하고 싶은 경력단절 여성들, 이들을 위해 평택시가 나섰습니다. 남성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사회활동에 많은 제약이 따르는 여성들, 게다가 경력단절 여성들은 새로 일을 시작하기가 힘들고 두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바로 평택 여성새로 일하기 센터에서 경력단절 여성들이 또 다른 꿈을 키워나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평택인, 평택인에서 여성들만의 특별한 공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성새로 일하기 센터는 말 그대로 재취업을 하고 싶은 여성들을 대상으로 취업교육을 진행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취업자리를 소개하고 개인별 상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성새로 일하기 센터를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네, 평소 관심을 가지고 있다가요. 평택시 홈페이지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어떤 일자리를 희망하고 계신가요?
음, 동화구연이나 독서치료사로 우리 어린이들이 언어를 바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움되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취업교육을 통해 달라진 점이 있나요?
네, 아주 많습니다. 잊고 있었던 자존감이 회복되었고요. 이웃과 사회에 공헌할 수 있다는 용기도 많이 얻었습니다.
평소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요. 센터에서 교육을 받던 지인을 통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배우고 있는 독서 지도와 독서 치료를 막 끝나고 나면은 학교 방과 후에서 일해보고 싶습니다. 기존에는 제 자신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없었는데요. 이번 교육을 통해서 제 장점과 단점도 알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용기도 많이 생겨서 취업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여성새로 일하기 센터에서 개설한 교육 프로그램은 총 네 개. 개설한 프로그램의 수는 적지만 추후 취업에 용이한 교육인데다 무료로 교육을 받고 취업을 준비할 수 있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구인구직과 관련해 전문 컨설턴트와 일대일 밀착 상담은 물론 집단 상담을 운영하고 찾아가는 취업 지원 서비스와 취업을 한 여성에게까지 사후 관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예, 취업을 희망하는 모든 여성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경력 단절 여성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혼으로 인해서 아니면 출산이나 육아로 인해서 직장을 다니시다가 예, 그만두시고 다시 재취업을 원하시는 분들, 그분을 대상으로 저희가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자, 본인이 어, 취업을 하고자 하는데 막막하거나 때로는 아, 내가 어떤 직업이 맞을까, 아, 그런 분들 대상으로 교육을 하는데, 제가 일단은 첫날은 본인의 직업 심리검사를 통해서요, 본인의 흥미에 맞는 교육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또 에니어그램 성격 유형 검사를 통해서 본인에게 맞는 성격을, 본인의 강점과 약점을 저희가 좀 알아서 강점을 더 개발하고 약점 보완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요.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취업을 하시려면 이력서, 자기소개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저희가 같이 클리닉을 해드리고요. 또 모의 면접을 통해서 또 인사 담당자들이 선호하는 그런 면접의 스킬을 저희가 익혀서 알려드립니다. 전문 상담사님들이 상담을 하셔서 또 저희가 양질의 구인처를 발굴해서 상담을 하고요. 또 알선을 해드려서 취업에 성공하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전문적인 그 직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에 직업훈련 교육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교육을 받도록 연계를 해드리고요. 또 교육 수료 후 저희가 또 취업을 알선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여성새일센터의 교육과 지원으로 취업에 성공한 김련 씨. 그녀가 일하고 있는 사업장을 찾아가 봤는데요.
아, 음, 여성 새로운, 새로운 일하기 센터에서 이중 언어 강사 양성 교육 과정 수료하고 나서 다문화 가족 지원 센터에서 센터에 취업하게 되었습니다. 예, 여기서 어, 다문화 아이, 다문화 가족 아이 대상으로 어, 중국어를 어, 가르쳐 주는 일 예, 하게 되었습니다. 예, 이 취업하면서 어, 여기서 이주 여성들이 많이 만나요. 그 저보다 한국말 못하는 이주 여성한테 어, 통역도 하면서 정말 도움이, 도움이 주니까 저한테도 더 그 보람이 많이 느끼고 어, 또 하나는 일상 가정생활에서 저 남편 혼자 버는 거 아, 아니고 저랑 같이 벌니까 예, 부담, 경제적으로 부담도 많이 감소되었습니다.
평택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는 임신, 출산, 육아로 경력이 단절된 여성들에게 취업 상담과 직업교육 훈련 등을 통해서 취업을 알선하고 또 취업 후 사후 관리까지 제공하는 종합적인 취업 지원 센터입니다.
우리에게 직업이란 자신의 생활을 가능하게 하는 경제적 활동인 동시에 자신의 꿈을 이루게 하는 자아실현의 개념입니다. 새로운 인생을 펼치기 위해 세상으로 나선 당당한 여성들. 그녀들의 꿈을 평택시가 응원합니다.